반갑습니다. 마인드TV 안상인입니다. 투자 종목이 왜 바뀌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서 오늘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. 이 마인드TV를 예전부터 구독해 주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제가 가장 처음 투자한 종목은 삼성전자 우선주였습니다. 그 다음에는 미국 ETF에 관심을 갖기 시작해서 TIGER 미국 S&P500, TIGER 미국나스닥100, TIGER 미국필라델피아반도체나스닥, 그리고 TIGER 미국테크TOP10 이 네 종목을 위주로 투자를 했습니다. 그렇다면 현재는 어떤 종목에 투자하고 있을까요? TIGER 미국 S&P 500은 바뀌지 않았습니다. S&P 500 ETF는 저는 주로 이 ETF를 사고 있고요. 미국 나스닥 100은 ACE 미국나스닥100으로 바뀌었는데 그 이유는 그냥 가격 때문입니다. TIGER 미국나스닥100은 10만원이 넘고 ACE 미국나스닥100은 2만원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해서 매수하는 것 뿐입니다. 그리고 ACE 글로벌 반도체 Top Plus, 그리고 ACE 미국 빅테크 Top 7 Plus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. 우선은 반도체 관련해서 바뀌게 된 이유입니다. 제가 TIGER 미국필라델피아반도체나스닥에서 ACE 글로벌 반도체 Top 4 이걸로 바꾼 이유는 수익률 때문입니다. 최근 1년 수익률을 비교해보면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은 약 53%, 글로벌 반도체 Top 4는 76%, 그리고 이와 유사한 코덱스 미국 반도체 MV는 74%입니다. 세 종목 모두 너무 좋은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 중에서 한 가지만 선택해서 투자하셔도 충분하다고 봅니다. 다만 글로벌 반도체와 미국 반도체 수익률이 조금 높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걸로 투자하시면 좀 더 좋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 빅테크 관련 주식도 마찬가지인데요. 제 생각에는 ACE 미국 빅테크 Top 7 같은 경우 빅테크 7종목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수익률이 좀 더 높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. 그래서 투자를 바꾼 이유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죠. 최근 1년 수익률을 비교해 보면 TIGER 미국테크TOP10은 50.7%이고 ACE 미국 빅테크 Top 7은 55.5%입니다. 이 중에 둘 중 한 가지만 사도 괜찮다라고 생각이 되고요.
조금 더 변동성은 크지만 수익률이 더 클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 미국 빅테크 탑 7 투자하신다면 조금 더 수익이 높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 봅니다. 제가 왜 투자하는 종목을 바꾸었는지 설명을 드렸는데요. 큰 흐름은 바뀌지 않았습니다. 제가 계속해서 투자하기를 좋아하는 종목 크게 세 가지죠. 나스닥, 반도체, 빅테크. 저는 이 종목을 세 분야를 좋아한다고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려서 이 큰 흐름을 바뀌지 않았습니다. 이 중에서 수익이 좀 더 큰 것이 어떨까 고민을 해서 조금씩 변화가 있는 것이다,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투자하는 종목들을 어떻게 그리고 왜 바뀌었는지 짤막하게 설명을 드려봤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